네, 여러분들이 부동산 투자하실 때 exit 전략이 확실하게 있으셔야 됩니다. Exit 전략이 없으면 힘들게 투자를 하시게 될 수도 있는데요. 지금 화면에 보시는 물건을 한번 보면서 말씀드릴게요. 지금 이 물건 같은 경우는 허그 임차권 인수조건 변경된 권리상에는 문제가 없는 물건입니다. 다세대 주택 물건인데요. 강서구 내발산동에 있는 물건이에요. 빌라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물건입니다. 최근에 저희 교육생분께서 입찰을 하려고 하다가 제가 환기됐던 물건인데요. 이 물건 같은 경우는 1회차 미납이 되어 있던 물건입니다. 전면도 뚫려 있고 엘리베이터도 있고 그래서 너무 괜찮은 물건이에요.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런 물건을 보실 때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, 제가 수도 없이 이야기를 하는데요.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집합 건축물 대장상 용도는 제2종 근린생활시설 사무소입니다. 그럼 진짜 사무소인지 건축물 대장을 눌러보는 겁니다. 보시면 건축물 대장 전유부 갑에도 나와 있죠. 제2종 근린생활시설 사무소입니다. 이렇게 다세대 주택이라고 생각해서 입찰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. 만약에 내가 이 해당 물건을 사무소로 이용하고 싶다, 또는 사무소인데 실거주로 저렴하게 받아서 들어가서 살고 싶다 라고 한다면 괜찮습니다. 그런 플랜이 아닌 그냥 다세대 주택으로 낙찰을 받았다라고 하면 이 물건은 안 팔립니다. 왜? 부동산에서 못 팔아요. 이 물건을. 임차는 줄 수 있겠죠. 난 이런 물건인 줄 알겠어. 그래서 나는 사무소 내지는 내가 임차로 돌리거나 다른 용도로 쓸 계획이 확실하게 있다 라고 한다면 해도 돼요. 하지만 저렴하게 받으시면 됩니다. 그런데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지금 2억 2,290만원에 단독 낙찰 받고 나서 미납했고, 그 이후에 2억 3,200만원에 낙찰을 또 받았는데요. 이 입찰 인원이 5명이나 되는 걸 보고 굉장히 의아했습니다. 이 물건을 왜 받아갔지? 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. 만약에 낙찰받은 분이 또는 입찰하시는 분들이 확실하게 내가 이 물건에 대한 용도가 있다라고 하고 사무소인 걸 알고 투자했으면 괜찮습니다. 개인적으로 투자하신 이유가 있겠죠. 굳이 왜 비싸게 받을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만약에 그런 여러가지 계획이 없이 이 물건을 주택으로 알고서 투자했다라고 하면 안 된다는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첫 번째 미납을 했던 분이 입찰할 당시에 최저가가 2억 2,880만 원입니다. 그럼 보증금이 얼마죠? 2,288만 원이에요. 그러면 두 번째 진행할 때는요, 2,288만 원이 아니라 약 4천만 원 정도를 가지고 있어야 이 물건을 입찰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런데 그런 계획이 없이 이 물건을 낙찰받았다? 4천만 원을 잃어버리는 겁니다.
그래서 여러분들이 경매를 혼자 하신다고 어설프게 알고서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. 그냥 제대로 한번 배우시고 하시라는 점 꼭 말씀드리겠고요. Exit plan 확실하게 잡고 큰 돈을 잘 지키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이 내용을 알려드리는 겁니다. 물건과 사랑에 빠지지 마세요. 알겠죠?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